자, 그 다음에 신미일주가 이 갑진년을 보면 어떻게 했는가라고. 그 신미의 본질이 밑에, 이 밑으로는 이 재고입니다. 돈의 창고입니다. 그러니까 원래 신금의 본질인데 저장하고자 하는 능력이 강해요. 저장이 밑에 재고를 차고 앉은 거야. 그러면 이 신미의 본질이 치정냐, 치정냐 했잖아요. 그러면 그 말은 내가 모으려는 성향이 매우 강하다는 거야. 내 밑에, 내 안전, 내 밑에다가 막 돈을 집어넣으려는 성향이 강하다는 거지. 그러면 우리가 돈을 번다는 건 어떻습니까? 올바르야. 바르게 하고 올바르게 해야 성실하게 해야 돈이 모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치정냐 했잖아요. 그 말은 발라야만, 올바르야만 돈이 모인다는 거지. 이게 신미일주의 본질입니다. 그럼 이 충렬사라는 것은 신미일주는 막 남을 보면은 이렇게 헌신을 하고 막 다른 사람을 도와주려고 그런 게 애를 막 쓰는 거야. 예? 그러면 신미일주는 뭐 만약에 신미일주 있다면 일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가에 헌신을 많이 해줘야 돼. 다시 말하면은 덕을 많이 쌓으면은 그 덕이 나한테 크게 나중에 큰 이익이 들어온다고 봅니다. 자, 신미일주 내가 재고를 차고 앉았죠. 재고. 자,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가 돈을 모으려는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. 이 신미일주가 갑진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냐는 거지. 항상 관련들을 보여요. 이 갑은 내가 이 재성이 인성을 차고 왔기 때문에 요거는 큰 돈의 모습이거든요. 그러면 신미는 또 미는 진으로 들어갑니다. 미가 있고 진이 있으면은 미는 진에 입묘하는 관계라는 거지. 그러면 입묘됐다는 것은 이걸 내가 또 재활용하다. 재활용, 재활용. 내 것이 커졌다라고도 그래 보는 거예요. 커졌다. 그러면 신미일주는 갑진년에 내 재물이 크게 증가되기도 하겠죠. 크게 증가된다라고. 자, 그래서 세부적으로 직장 다니는 사람은 어떨까요? 라고 물으면 직장 다니는 사람은 요 밑으로 인성을 내 직장에서 주로 뭐 돈을 관리하는 그런 쪽에 많이 근무를 하겠죠. 그게 갑진년에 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 신미일주는 내가 승진을 하는데 내가 하는 일의 크기가 더 크게 증가된다는 거지. 그럼 일이 더 많아졌다는 걸 나타내는 게. 다시 말하면은 회계 처리라든지 재무 처리하는 그 일이 많이 크게 증가됨을 나타낸다. 많아짐을 나타낸다라고.
또 만약에 그러면 취직 안 된 사람은 어때? 취직할 수 있냐라고 물으면, 아, 취직할 수 있는 게 내가 커지니까. 인성은 회사를 나타내거든요. 내가 큰 회사에 들어간다라고. 그래서 신미일주는 그러면 갑진년에 내가 중소기업에 취직할까요? 아니면 대기업에 취직할까요? 물으면 오히려 대기업 쪽으로 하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. 왜? 큰 게 나한테 왔기 때문에. 그리고 그럼 만약에 이런 고시 공부나 마찬가지죠. 이게 시험 공부한 사람들도 시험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한 해가 된다라고, 신미일주들. 자, 그럼 연애 문제를 볼게요. 연애 문제를 보면은 일지는 내 배우자 자리인데, 여자 입장에서 보면은, 자, 이 드러난 관은 없고, 요 재성만 눈에 보이죠. 갑목만 눈에 보이죠. 이 들어온 거죠. 그러면은 여자는 뭔가 결혼 문제도 확실하지는 않다라고, 확실하지 않다라고. 막, 요거는 이제 내가 기존에 계속 남자친구를 사귀고 있는 여자 같은 경우에는 요 인성은 결혼 증명서고 그 위에 남자가 있는 상이거든요. 내 배우자 궁이 요 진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에 사귀고 있는 남자 있는 경우에는 바로 막 결혼에 골인을 하자라고 된다. 그러나 내가 사귀고 있는 여자가 그냥 그런 여자, 결혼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그런 여자와, 그런 여자야. 그런 여자하고는 이게 결혼에 골인할 수 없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여자일 경우에만 이게 움직여진다는 게, 이게 움직인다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남자친구와 연애도 어때? 남자친구와 연애도 그냥 그러저러한, 그냥 뭐 사귀도 좋고 안 사귀도 그냥 평범한 남자가 와서, 그만, 아니, 평범한 남자 되기도 하지만, 기본적으로 돈 있는 남자이기도 해. 그러나 이 관계가 그저 그러한 관계라는 거지. 필요하다 확 서로 당기는 그런 관계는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런 남자가 올해는 들어올 거다라고 봅니다. 남자는 어떨까요? 남자는 확실하게 이 갑목이 내 여자가 되죠. 여자가 되지. 그럼 내 배우자 궁이 커진 걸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사귀는 여자 있다 그러면 올해 결혼 골인 하자. 또 결혼식 올리더라도 막 큰 데 가서 할 거예요. 큰 호텔에 가서 하려는 마음이 강하다라고. 또 여자가 없는 남자들은 올해 또 여자가 뭐 돈 있는 여자, 이런 여자가 와서 나하고 사귀자고 한다라는 거. 그래서 운이 좋으면은 바로 올해 결혼까지 바로 골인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된다라고.
자, 사업한 사람은 어떻습니까? 라고 물으면 사업한 사람은 이건 내 돈의 저장 창고고 인성이 때문에 이건 내 회사를 나타냅니다. 내 회사가 진으로 임묘되는 거죠. 그러면 내 회사가 첫 번째로 회사 커진다. 내 회사 규모가 커진다라고. 아니면 두 번째, 내 회사의 돈을 어디에다가 다른 큰 대기업에다가 내가 투자한다라고. 투자한다. 투자한다. 또 아니면은 사업하는 사람은 내 부동산을 내가 돈으로 만드는 그런 또 한 해가 된다. 그런 한 해가. 다음 사업한 조심해야 될 것은 내가 대기업과 같이 동업을 하거나 대기업에 투자를 할 때 내 것이 대기업한테 뺏기지 않도록 그런 것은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. 한 개 서류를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. 그 대기업 투자할 때는. 그래야만 내가 뺏기지 않는다는 거. 그것만 주의하면 됩니다.